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스웨덴 배터리 기업 노스볼트와의 삼조 원의 계약을 파기하고 부족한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메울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노스볼트는 여러 번 소개한 스웨덴 기업으로 유럽에서는 가장 앞선 배터리 제조 기업입니다. 공장은 스웨덴을 시작으로 독일, 폴란드까지 확장했고 북미의 캐나다 공장까지 계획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배터리 공장을 한 개 짓고 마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에서 현재 셋업이 진행 중인 기업이죠. 근데 배터리 생산 랭킹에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노스볼트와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고 한국 기술자들이 많이 있는 곳이 노스볼트인데 그보다 더 많이 채용된 기업이 에스볼트입니다. 스볼트도 중국 기업으로 유리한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글로벌 랭킹에 들어가 있지 않죠. 구 위 고션, 십 위 써누다입니다. 순수 중국 순위로 보면 써누다 밑에 에스볼트 에너지 중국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연간 배터리 capa가 십 기가가 안 된다는 것인데요. 점차 늘어나겠지만 자, 이러면 하반기가 되면 테슬라도 순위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결국 노스볼트 배터리 생산은 현재 오 기가도 안 된다는 겁니다. 삼 조 배터리 물량이면 용량으로 삼십 기가 정도 됩니다. 자, 단연 계약이겠지만 상당히 큰 물량이죠. 이것이 언제 안정적으로 공급될지 모르니 비엠더블유가 계약을 파기한 것이고, 삼성 에스디아이 경우 계약만 되면 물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급처를 변경하게 된 것이죠. 다만 기사에는 현재 비엠더블유가 필요한 모델이 뉴 클래스인데 여러 모델이 있고 노스볼트가 완전히 배제된 것은 아니고 일부 공급 가능성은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언급이 되었습니다. 노스볼트는 아직 상장사는 아니고 상장을 위해 준비 중인데요. 상당한 악재가 될 것으로 봅니다. 여기 일론 머스크도 등판했습니다. 먼저 X 내용을 보면 비엠더블유가 스웨덴 공급업체인 노스볼트로부터 이십억 유로 상당의 배터리 셀 주문을 취소했다라는 겁니다. 다만 노스볼트와 차세대 배터리 셀 개발 활동은 진행하기로 한 것으로 봅니다. 자, 주문을 취소한 이유는 결국 수율 문제입니다. 양산 단계로 넘어가는 자, 생산을 늘리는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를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것은 양산 승인을 통과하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자, 이런 승인 절차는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 기회를 주는데요. 결국 여러 번 비엠더블유에서 audit를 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 만족시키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기업 간 계약 해지는 근거가 있어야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노스볼트는 예정보다 이 년이 뒤처졌다라는 겁니다. 무려 이 년입니다. 비엠더블유는 그 이유에 대해 언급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는 유럽에서 지속 가능한 원형 배터리 셀의 고성능 제조업체를 설립하는데 여전히 매우 관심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노스볼트에게 원형 배터리를 원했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실제 비엠더블유가 원하는 것은 원형 배터리라는 것인지, 사실 노스볼트는 원형 배터리도 있지만 주력은 각형입니다. 여기 X 기사 밑에 일론 머스크가 very라고 언급했는데 그 다음은 hard and difficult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육팔공을 해보니 잘 안 된다는 거죠. 최근에 배터리에 대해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언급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노스볼트 문제 중에 노조 문제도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스웨덴 노동조합 아이에프 메탈은 테슬라 기가 베를린에서 차량 생산을 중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베를린 공장인데 스웨덴 노동조합과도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노조의 계획의 핵심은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델 Y 크로스오버용 알루미늄 프로파일을 만드는 스웨덴 회사인 히드로가 목표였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기업은 파업과 봉쇄에 연루되었고 아이에프 메탈 수장은 생산에 심각한 중단이 있을 것이며 그것이 우리의 목표이다. 세부 상황 협의 없이는 자동차를 인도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스웨덴 노조 집단 아이에프 메탈이 노스볼트하고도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스웨덴 기업인이 노동조합과 단체 교섭 협약을 이천십칠 년에 체결했습니다. 자, 이 상황이 한국에 있는 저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하지만 이번 bmw 계약 파기에 대해서 아이에프 메탈에 대한 언급이 많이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에게 현재 자발적 계약에 서명하도록 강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삼월 비엠더블유도 배터리 내재화를 진행 중인데요. 이십오 년 하반기 신형 전기차 모델을 생산할 예정인데 지역은 태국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plug-in hybrid용 고전압 배터리를 생산해온 태국 라용 현장에 젠 파이브 고전압 배터리 자체 생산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근데 배터리 셀 내재화로 봤는데 이번에 상세 내용을 다시 보니 새로운 조립 라인은 수입된 배터리 셀을 모듈로 변환한 후 고전압 배터리 팩에 조립 통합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수입하고 모듈, 팩으로 제작하는 공장이 태국에 추가되는 것이죠. 배터리 종류는 사십육 파이 원통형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만 bmw 배터리 내재화는 아직 진행 중인데요. 독일에 위치한 새로운 셀 제조 센터에서 배터리 셀 생산 라인을 가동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 사십육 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보이죠. 이 배터리는 이십오 년부터 뉴클래스 차량에 공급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노스볼트와 유사하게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비엠더블유도 테슬라의 길을 가는 것인데요. 이것도 향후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이든 중국, 미국이든 추가 신규 배터리 생산 기업들에게 향후 너무 기대하지 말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